자, 여러분들이 이제 익히기를 어느 정도 하기 시작을 하면은 이제 우리가 자연습할 때 가만히 서서 상대방이 받질 않죠. 그래서 움직이면서 이제 맺히거나 이제 기술 거거나 그런 연습을 해요. 그래서 대표적으로 끌면서 익히기, 밀면서 익히기, 방금 한 오두걸기 이제 옆으로 하는 거, 이렇게 세 가지를 제일 많이 하는데, 오늘 끌면서 익히기를 하고 이제 처음 하시는 분이 있어도 오늘 그냥 바로 맺히기로 갈게요. 끌면서 익히기는 상대방이 이게 이제 조금 이미지 트레이닝 필요한 것 중에 하나, 끌면서 익히기를 어느 상황에 쓰는지를 조금 아셔야 돼요. 끌면서 익히기는 사람들이 잘못 착각하면은 뒤로 버텨봐. 뒤로 버티는 사람을 끌어서 맺혀야지라고 생각할 경우가 있어요. 근데 뒤로 버티면 어떻게 걸면 돼요? 뒤 걸으시면 돼요. 뒤로 버티는 사람을 굳이 앞으로 끌고 나와서 걸려고 그러지 마세요. 이해되세요? 그러면은 끌면서는 언제 쓰냐면 상대방이 나를 밀 때 쓰는 거예요. 상대방이 밀어서 중심을 앞으로 나올 때 쓸 거예요. 그래서 나와 주셔야 돼요, 발이. 상대방이 나를 미는데 내가 들어가려고 그러면 부딪혀요. 이해되시죠? 요걸 먼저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끌면서 익히기를 할 건데, 여기서 상대방이 좀 중심이 따라올 때 빠지고 채서 올 때 오고 있으니까 이 발이 나오는 기술을 걸으시죠. 오케이? 그래서 이걸 하는데 이렇게 잘 끌고 기술을 이렇게 들어가시는 분이 있어요. 그럼 기술 박자가 안 맞아. 이해되세요? 내가 이 발 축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 뒷발을 축으로 앞으로 나와주시는 거예요. 끌면서 익히기는. 그래서 허벅다리도 마찬가지로 내가 챘으면은 두 번째는 턴해서 빠져서 차는 거예요. 잘 채고 이 발을 축으로 들어가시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끌면서 익히기 할 때. 오케이? 네, 요걸 먼저 잘 기억을 하시고, 처음에는 이거 채는 연습을 할 거예요. 항상 기울이기는 중요해요. 상대방이 밀어도, 자, 상대방 중심을 무너뜨려야 돼. 내가 미는 동작을 해. 그러면 내가 기술 들어오는 순간 버텨요, 상대방이. 내가 끌려고 그러면. 그래서 미는 동작을 밀 때 기울이기를 해서 완전 무너뜨려서 기술을 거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기술 기울이기는 중요해요. 기울이기 연습을 할 건데, 여기서 하면은 박자 제가 틀어놓을 거예요. 그러면 하나, 둘. 원래 처음 시작할 때는 내가 하나, 둘, 하나, 둘. 네, 요걸 시작하는데 요게 이제 실전에서는 별 소용이 없어서 바로 이어듣기로 할 겁니다. 이어듣기. 바로 발 하나, 둘. 그 다음에 손 셋이에요. 이해되세요? 여기서 하나. 요게 먼저입니다. 자, 자세 한번 잡아보세요. 내 유도 자세 잡았다. 왼쪽은 여기서 앞발부터 빠지는 거예요. 하나.
앞발이 뒷발을 치면서 뒷발이 빠진다는 느낌으로 하나, 하나, 그 다음에 손, 둘, 또 다시 하나, 손 이렇게 가실 거예요. 상대방이 잡으면 여기서 손 하나 빠졌죠? 그냥 서 있, 여기서 힘 같이 끄는 게 아니에요. 어깨 힘은 빼고 발만 하나 빠졌죠? 둘, 손, 손 빠지고 손 이렇게 가셔야 돼요. 발, 손, 발, 손 이렇게 가시는 거예요. 이해되세요? 여기서 내가 뒤로 갈 때 하나 이렇게 끄는 게 아니에요. 발부터 하나 빠졌죠? 공간 나온 거 둘 당겨오는 거. 또 하나, 둘 이렇게 받아주시는 분은 너 해봐. 하나 빠지면 둘 그냥 걸어가시면 돼요. 또 하나, 둘 그냥 이렇게 걸어가시면 됩니다. 잘 안 되시는 분은 어떻게 하냐면은 받아주시는 분 해봐. 시작. 이렇게 가지 마. 내가 분명히 이거 이렇게 하시는 분 있어요. 좀 내가 하지 말라 그랬는데 이렇게 가시면 안 되고 그냥 걸어가시면 돼요. 시작하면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가시면 자연스럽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일단 요거를 할 거고, 요게 되면은 그 다음에 이제 기술을 걸 건데 하나, 둘 걸었죠. 이 둘 타이밍 걸 거예요. 하나, 둘 하면서 방향이 걸 수 있는 방향. 그 다음에 발이 나와줄 거예요. 오케이? 내가 여기서 하나, 둘, 하나, 둘 업어치기 이런 느낌으로. 네. 하나, 나 이렇게 가죠? 하나 이렇게 갈 거예요. 기술 걸 때 발의 방향이 바뀌어야지만 기술을 겁니다. 발이 어설프게 바뀌면 턴이 안 돼요. 하나, 둘, 하나, 턴. 오케이? 오케이. 자, 허벅다리도 여기서 하나, 챘죠? 하나, 턴이 되셔야 돼. 이 턴이 안 나오면은 기술이 안 돼요. 다시 하나, 둘, 셋, 셋, 다섯, 그렇죠. 하시면 돼요. 손 기울이기 하시고. 그래서 요거를 박자에 맞출 건데, 잠깐만 그대로 있으세요. 자, 리듬으로 맞춰서 제가 이걸 가르치다 보니까
Welcome to my training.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박자 아시겠죠? 여기서 발부터 시작하면 당기는 것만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뒷잡기 선수는 그 상태에서 발손이에요. 시작하면은 하나, 둘, 하나, 둘 요렇게. 요게 되시면 맨 마지막에 이제 기술을 걸 건데, 시작하면은 하나, 치고 둘, 걸고 다시 박자 맞춰 시작하고 하나, 둘, 셋, 걸고 이런 느낌으로 할 수 있겠어요? 네. 해보겠습니다. 자, 두씩 잡아보시고.